그 이제 회사의 사장님이 이분이 마음이 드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장님이랑 사실 불륜 관계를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 거의 5년 이상 불륜을 했고요. 사실은 이제 사장님과 이렇고 저런 관계였는데 헤어지고 나서도 자꾸 나를 따라온다, 나를 조금 살려달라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결국 사장님을 고소를 했고, 그 와중에 남편은 사실 모든 사실을 알아버리게 돼요.
어. 네, 안녕하세요. 사랑학개론 MC 희선입니다. 오늘은 법무법인 그날의 이지은 변호사님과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지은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유책 배우자들이 이혼 청구를 할 수 있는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요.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가 받아들여진 사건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너무 궁금한데요.
네.
자세히 사건을 알려주세요.
<laughs> 네, 이 사실 아내가 결혼 생활을 하다가 이제 취업을 하게 돼요.
네.
취업을 했는데 그 이제 회사의 사장님이 이분이 마음이 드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장님이랑 사실 불륜 관계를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 거의 5년 이상 불륜을 했고요. 근데 남편은 이 불륜 사실을 모르고 있었는데요. 어떻게 알게 됐냐 하면 이 아내가 도움을 청한 거예요. 아내가 회사를 퇴사를 하고 난 다음에 이 사장님은 이 아내를 못 잊죠.
음,
그래서 이 아내를 스토킹을 하기 시작해요.
어,
그래서 아내가 견디다 못해서 너무 무서워서 남편한테 내가 잘못했다. 사실은 이제 사장님과 이렇고 저런 관계였는데 헤어지고 나서도 자꾸 나를 따라온다, 나를 조금 살려달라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결국 사장님을 고소를 했고, 그 와중에 남편은 사실 모든 사실을 알아버리게 된 거죠.
어,
근데 이 상황에서 아내는 너무 힘들어서 사실 이제 정신의학과 병동에 강제 입원을 하기도 하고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남편은 뭐 사실 양가감정이 들었죠. 아내가 미운 마음도 있었고 안타까운 마음도 있었고 했는데 아이들도 있고 하니 그냥 이제 내가 품고 이 사람이랑 같이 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사실은 혼인생활을 유지를 하게 돼요.
어,
그런데 이제 외도를 용서를 하기로 했는데 이게 불행이 계속되는 거예요.
네.
이 아내가 상당히 미모의 분이었는데 이분이 또 다음 회사에 취직을 했는데 이 직장 동료한테서 또 성폭행을 당한 거예요.
어, 네.
근데 이제 이 성폭행으로 인해서 심지어 그 직장 동료가 징역형을 선고를 받아요.
네.
유죄가. 그러니까 아내는 성폭력 피해자인 게 명백한 거죠.
어, 네.
근데 남편한테는 트라우마가 있었던 거예요. 네가 행동을 어떻게 했으면 그때 불륜도 하지 않았느냐.
어,
근데 이 회사에서 얼마나 뭐 이렇게 속칭 흘리고 다녔으면 이런 일을 당하겠냐고 하면서 이 아내를 굉장히 비난을 하게 돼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아내를 사실 굉장히 구속을 하게 됩니다. 모든 행동에 제약을 두게 되죠.
음.
나랑 같이 외출할 때가 아니면 화장을 하지 마라.
오.
그리고 이제 밖에 나갈 때는 무릎 뭐 5cm 이상의 옷을 입지 마라. 이런 식으로 해서 아내를 굉장히 행동을 제약을 하게 해요.
아내가 피해자인데, 근데 너무 이렇게 가혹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가해자가 분명히 있고 피해자가 아내인 게 너무 명백한 사건인데 이제 남편은 가해자인 이 직장 동료가 아내가 원인을 제공했기 때문에 이렇게 성폭력을 했다.
음, 음,
그러니까 가해자의 행동을 정당화하고 정작 내가 편을 들어줘야 되는 아내한테는 정서 지지를 전혀 해주지 않았던 거죠.
음.
그래서 이 아내는 사실 정말 뭐, 더 힘들어진 거죠.
그 정신과 치료도 계속 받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러한 사유 때문에 아내가 이혼을 청구를 한 걸까요?
그건 아니고요.
네.
또 일이 발생합니다. 산 넘어 산인데요.
네.
이제 첫 번째 불륜이 있은 때로부터는 거의 10년이 흐른 상황이긴 했는데, 그런데 이제 이 성폭력 사건이 발생한 다음에 이 아내가 이제 도저히 이 남편의 구속에서 못 견디게 돼서 그 다음은 아, 나는 이제 모르겠다라고 하고 이제 남편의 말을 전부 다 무시를 하기 시작해요.
아, 10년이란 시간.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치마도 마음대로 입고, 그리고 이제 조금 이제 그런 시기를 지나다가 우연히 그냥 동네에서 아는 남자분이랑 새벽 2시쯤에 이제 집 바로 앞에서 담배를 폈는데 이게 이제 걸린 거죠.
어, 어.
네.
아, 남편이 그걸 본 거.
남편이 그걸 보고 아이들이 있는 상황에서, 물론 아이들은 성년이 됐었는데요. 그 아이들이 있는 앞에서 정말 이 아내를 너무나 심하게, 인격적으로 모욕을 하면서 혼을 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표현하기에 계도를 했다. 그러니까 유아적인 존재로 보고 이 사람의 행동을 고쳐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아내한테 굉장히 심한 이제 말을 했죠. 이거를 듣다가 못한 아내가 결국에는 집을 나오게 됐고, 그리고 결국엔 이혼 소송을 제기를 하게 됐어요.
아, 약간 혼냈다는 게 약간 아기를 혼내듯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약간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
그렇고요.
네.
이제 뭐 벌을 세운다든지, 네, 그런, 뭐 이 케이스는 아닙니다만 그런 경우도 있어요.
어, 네네.
문 밖에 뭐 30분 동안 세워두기 이런 경우도 있고요.
아, 아내를, 아,
근데 이 케이스에서는 그런 건 아니고 굉장히 이제 예전 일들을 모두 다 꺼내면서, 네, 이제 그렇죠.
네. 아, 뭐 외도했던 것부터 시작해서 그냥 진짜 용서를 했던 건 아니네요. 10년 동안 마음에 계속 품어놓고 있었던 걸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죠. 네네.
그러면 이혼은 인정이 되었던 걸까요?
이것도 근데 사실은 이 아내가 불륜 행위를 한 사람이잖아요.
유책 배우자.
네, 그래서 사실은 1심, 2심에서는 유책 배우자가 이제 부정행위를 했고 그 유책이 있던 사유로 인해서 이 남편이 신뢰관계를 회복하지 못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혼인이 파탄이 났다라고 하면 이 귀책 사유는 아내한테 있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1심과 2심은 아내의 이혼 청구를 기각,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음.
그런데 대법원은 이거를 또다시 다르게 판단을 한 거죠.
어떻게 그럼 대법원은 어떤 부분을 봤던 걸까요?
네, 대법원은 이 아내의 이혼 청구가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첫 번째는 이 불륜이라는 부정행위를 한 때로부터 시간이 굉장히 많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이 남편은 이 아내의 이 불륜 행위는 내가 덮고 가겠다라고 판단을 했고 이 상태가 지속이 됐기 때문에 이 이혼이라는 것을 이제 결심을 하고 이 가정이 파탄난 그 시점에는 이 예전에 10년 전에 있던 이 불륜은 그렇게 사유가 아니다.
음,
좀 그 희석이 됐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실 그 다음에 이 남편의 행동이 너무 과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성폭력 피해자가 된 아내의 그 상황의 경우에는 아내의 잘못은 아니었잖아요.
음,
그런데도 예전에 이제 불륜 행위를 했던 것을 프레임을 사실 씌워서 이 아내의 잘못처럼 몰고 가서 사실 아내 입장에서는 가족이 남편에게 가장 정서적인 지지를 받고 싶었을 텐데 그거를 받지 못해서 결국은 정말 자해 시도라든지 더 정서적으로 많이 힘든 상황을 겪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남편 입장에서는 그냥 혼인을 유지를 하면서 이 아내를 괴롭히고 싶었던 건 아닐까, 보복적인 감정에서 이 혼인을 유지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대법원은 했던 거고요.
아, 네.
또 하나는, 세 번째는 이 그 아이들이 있는 상태에서 아내를 굉장히 모멸감을 주게 했잖아요.
저,
이게 결국은 아내 입장에서는 아, 이 가정에서 남편에게도 아이에게도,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역할이 있는데 이 아내 입장에서는 아내로서도 또 엄마로서도 이 가정 안에서는 존중받지 못하겠다라고 느낄 수 있는 사유를 남편이 만들었다라고 법원은 판단을 했어요.
아,
그래서 결국에는 그 저희가 유책성을 판단을 할 때 그 남편의 귀책 사유와 또 아내의 귀책 사유를 저울에 놓고 판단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아내도 물론 잘못이 있어요. 불륜을 했고 또 사실은 새벽 2시에 이제 외간 남자와 이렇게 담배를 피는 것이 사실은 뭐 바람직하다고 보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내 유책 사유도 있지만 그 이제 부정행위 이후에 남편의 이런 행동들이 더 조금 무겁다라고 해서 추가 사실 기울어졌던 거죠.
음,
네, 그래서 이혼이 인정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네.
아, 네.
<laughs>
오늘은 그러면 이지은 변호사님과 함께 유책 배우자가 이혼을 청구했고 그 청구가 인용된 되어진 사건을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하셨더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